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이호중입니다. 오늘은 서대문구에 있는 디엠씨파크뷰자이 경매 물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본건은 이천이십사 타경 오구일육팔이에요. 서대문구 남가좌동 디엠씨파크뷰자이 백이십칠 동 구백삼 호입니다. 감정가는 십삼억 이천만 원이고요. 건물의 전용 면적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십오 점 칠 평입니다. 일 회차는 삼월 십팔일 십삼억 이천만 원이고요. 이 회차는 사월 이십이일 십억 오천육백만 원입니다. 이때 낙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디엠씨파크뷰 자이는 육십일 개 동 사천삼백 세대입니다. 최고층은 삼십삼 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육일입니다. 건설사는 지에스건설, 에스케이건설, 현대산업개발입니다. 본건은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중에서 삼 호 라인 구백삼 호입니다. 거실에서 보았을 때 남서향입니다. 임차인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현황 조사서상 조사된 임차인 내역은 없습니다. 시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백이십칠 동 저층 남서향이 십이억 오천만 원, 백이십칠 동 중층 남서향이 십삼억 원, 삼백일 동 중층 남동향이 십이억 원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실제 거래되어진 실거래가를 보겠습니다. 올해 이월에 이십이 층이 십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삼월에는 십육 층이 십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삼월 십오일 가격 시점 현재 동일 평형 기준으로 평균 시세는 십이억 오천만 원이고요. 매도 호가는 십이억 원에서 십삼억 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 생각하시는 예상 낙찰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전문가인 제가 분석해 볼 때 소극적 입찰가는 십일억 천만 원이고요. 적극적인 입찰가는 십일억 칠천만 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등기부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신한은행 이천십칠 년 이월 십육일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됩니다. 이후에 설정된 근저당권과 임의경매는 잔금 납부 시 모두 말소됩니다. 가장 중요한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겠습니다. 말소 기준권리는 이천십칠 년 이월 십육일 근저당권입니다. 현황 조사서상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습니다. 등기부상 인수하는 권리도 없습니다. 이상으로 디엠씨파크뷰자이 경매물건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